나는 바람을 봤을까? 나는 지금 바람 보고 있는가? 아니면 나는 예수 보고 있는가? 예수님 보고 있는가? 나는 지금 뭐가 보이는가? 목사님 말도 못해. 내가 오늘 여기 올 때까지 얼마나 바람이 여기서도 불고 저기서도 불고 나 교회 못 온 줄 알았어요. 바람 천지예요, 내일은. 목사님 나는 언제 땅을 걸어본대. 맨날 나는 다 물인 것 같아요. 내 모든 삶이 가정도 물인 것 같고 내 자녀를 봐도 물인 것 같고 내 모든 인생 그 갖가지를 보면 나는 지금 물 위에 있는 것 같아요. 언제든지 빠져버릴 수 있는 물이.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왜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 물 위를 속에서 나는 게 단단하게 다른 사람들은 잘만 잘 걸어가고 그러는데 나는 왜 물 위를 걷는 이런 삶을 지금 살게 하는가. 오늘 말씀이, 오늘 여러분이 말씀을 듣다가 사랑하는 여러분, 오히려 그 물 위를 걸었던 것이 기적의 현장이 돼버리고 그 물 위를 걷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자리가 돼버리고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정말 온전히 그 어떤 무리도 걷게 할 수 있는 그 능력에 더 큰 능력을 받아들이게 하는 복된 예배의 자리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은 무리도 걸을 수 있는, 근데 우리의 목적이 무리가 돼서는 안 되고요. 무리를 걷든 어디를 걷든 바위를 걷든 어디든 우리의 목적은 주님이셔야 돼요. 단순히 무리를 걷는 그런 능력만을 보이려고 하면 안 돼요. 오늘 베드로가 물론 바람 보고 넘어졌어요. 그런데 그의 목적이 무엇이었을까를 우리가 한번 말씀을 통해서 보려고 그런 거예요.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켰어요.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음이 있어서 열두 강주리를 거둘 정도로 풍족하게 먹고도 남고, 또 어떤 사람들은 호주머니에다 넣을 수도 있었겠죠. 그러고도 남았어요. 그렇게 해서 거두고 난 뒤에 그 무리들을 충만하게 먹게 먹고 난 뒤에 예수님이 제자들만 따로 배를 타고 떠나보내고 홀로 남아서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예수님이 없고 제자들만 배를 타고 바다를 한가운데로 오는데 밤 사시가 되어 사경이 돼가지고 거센 바람이 불면서 어려운 그런 시대, 시간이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 무리를 보내신 후에 오늘 이십삼 절 보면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에 혼자 계시더니, 지금 예수님은 따로 계시는 거고 혼자 계시는 거고, 이십사 절에 보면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술이나 떨어서 바람이 거슬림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지금 이들이 물결로 인해서 힘든 그런 시간을 지내고 있었는데 밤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사람이 어떻게 바다 위를 걸어오겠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누구나 따라 유령이야, 귀신이야 그런 거예요. 아, 귀신이라고 안 하겠어요? 아무리 예수님이지만 하얗게 옷을 입고, 물론 하얀색인지 어딘지 모르지만 대부분 우리가 그렇게 상상할 때 그렇게 입고 바다 위로 걸어오니 사람이 아니지 유령이라고 하고 놀란 거예요. 무서워서 소리 질렀어요. 말이 그렇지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그랬더니 여러분 이십칠 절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안심해. 하나님, 저거 유령 아니에요, 귀신 아니에요. 나야 나. 여러분, 나야 나. 내가 지금 있는 거야 이 바다에. 그러면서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그랬더니 베드로가 용감하게 말해요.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예수님이 제일 먼저 그냥 먼저 물 위에 베드로야 물 위로 와 하지 않았고 베드로가 요청한 거예요. 주여, 주님이시면 나도 물 위에 오게 해주세요. 진짜 예수님이시면. 그랬더니 예수님이 간단하게 와, 오라 한 거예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배에서 진짜 내려요. 대단한 베드로죠. 그래서 물 위를 걷습니다. 물 위로 걸어서 예수로, 예수께로 가되. 예수께로 진짜 걸었어요. 가고 있어요. 그런데 바람이 그때 불었댔잖아요. 그 전부터 바람이 있었어요 했잖아요. 바람이 배를 막 거슬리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갑자기 걷고 있는데 바람이 온 게 아니에요. 이미 바람이 있었어요. 내가 지금 걸을 때 갑자기 바람이 휙 날라온 게 아니라 이미 바람이 있었고 예수님이 그 바다에, 바람이 부는 바다 위를 걸어오셨고 베드로가 예수님이시면 나도 바다에 물 위를 걷게 해주세요. 그렇게 요청했던 자리예요. 그래서 걸었다니까요. 바람이 있었어도 걸었어요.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그런데 베드로가 바람을 이제 보게 된 거예요. 정말 여러분, 우리의 목적이요, 단순히 물 위를 걷는 것이 돼서는 안 돼요. 나도 이런 기적을 체험해봐야지, 내가 이렇게 돼야 되지, 그게 아니고요. 여러분, 나는 예수님과 함께 해야지. 여러분의 모든 목적이 예수님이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바다를 걷든지 안 걷든지 상관없어요. 내 모든 목적이 예수님이 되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베드로의 목적이 다 물이었어요. 나도 한 물 위를 걸어. 예수님도 물 위를 나도 걸어봐야지. 그 베드로의 용기도 대단하고, 준바 베드로는 아니까 이렇게 한 거지. 우리 같은 사람은 그래도 나는 못 나가. 오라 그랬어도 못 나가. 나는 안 돼. 바다가 쫙 단단하게 얼음이라도 돼 있으면 모를까. 나는 그래도 안 돼. 나는 안 돼. 우리는 못 가요. 그래도 베드로는 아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나 그런 베드로라도 바람을 보고 여러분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여러분 바다를 바람을 보게 되니까 그렇게 충만했던 베드로도 빠져버렸어요. 여러분 지금 뭘 보여집니까? 여러분은 지금 저것이 내 바람이야. 저것이 저것이 지금 이 일이 내 바람이야. 여러분 뭐가 보입니까? 어떤 게 여러분에게 바람입니까? 근데 문제는요, 바람은 반드시 그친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오늘 말씀의 결론이 보게 되면 예수께서 여러분 즉시 손을, 이 베드로가 빠져가면서 소리 질러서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적은 자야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함께 배, 배에 함께 오름에 바람이 그치는지라. 바람 다 못 죽이는 거였어요. 바람은 그쳐요. 지금 난리가 난리가 나고 여러분 죽일 것 같죠? 바람은 그쳐요. 여러분 어떤 바람도 여러분을, 여러분 바람을 보고 무서워했거든요. 바람을 보고 무서워하니까 바로 바다에 휙 빠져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막 우리를 구원해, 나를 구원해 주세요 막 그랬더니 예수님이 즉시 손을 잡고 의심이 믿음이 적, 왜 의심하였느냐, 왜 의심했어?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했어? 그러면서 여러분 뭘 의심했냐? 뭐가 의심됐느냐? 예수님 바람을 못 이길 것 같은 거예요. 바람이 계속 될 것 같이 느껴지는 거예요. 여러분 아니에요. 속지 마세요. 이거 끝나요. 그쳐요. 지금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여러분 그, 그 전에도 바람은 있었다 그랬어요. 근데 어떻게 걸었어요? 예수님 바라보니까 은혜가 있었던 거예요. 은혜가. 지금 제가 보니까 다 은혜였던 거야. 진짜 정말 은혜가 있었구나 그때. 그때 내가 어떻게 그, 그런 일을 했지? 내가 어떻게 그렇게 했지? 내가 다 돌아봤더니요, 은혜가 있었던 거야. 주님 바라보는 은혜가 있었던 거야. 그때도 막 지금만큼 힘들어서 지금같이 바람도 불었고 지금도 그처럼 그때도 어려운 상황이었어. 그때는 좋았고 지금은 나쁜 게 아니라 똑같았어요. 근데도 여러분은 바다를 위를 걸었어요. 물 위를 걸었어. 그때도 여러분은 예배했고, 그때도 여러분은 기도했고, 그때도 여러분은 하나님을 찬송했어요. 그때 그게 없었던 게 아니에요. 있었어요. 근데 어떻게 그랬냐? 주님 바라보는 은혜가 있었어요. 이까짓 그 바람, 내게 그 바람이 안 들어왔어요. 내 눈에 안 보였어요. 그냥 잊어져 버린 거야. 그게 엄청 큰 은혜. 근데요, 은혜가 떨어지면요 보여요. 조그마한 선풍기 바람이 아니라 태풍처럼 느껴져 버리는 거예요. 그게 내 마음이 안 지켜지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데 막 내 속이 막 불안에 떨어지고 염려가 막 들어오고, 그거 아무것도 아닌데 그거 그쳐버릴 것이고, 지금까지도 바람이 있어서도 그냥 이겨왔던 건데 주님의 은혜가 있어서 이겨왔던 건데, 어느 순간에 그냥 바람만 보이는 거예요. 주님은 어디로 온데간데 없고 아, 내 눈에 거슬려지는 거, 나의 마음을 힘들게 하는, 아, 저것이 저렇게밖에 안 될까, 이 일은 어떻게 될까 하는 그런 바람만, 염려되는 일만, 자꾸 나를 낙심되게 하는 것만 커 보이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바람보다도 주님이 커요. 이야기 다 하시는 얘기예요. 근데 왜 이야기를 또 나오고 있느냐? 여러분, 잘 걷다가도 우리는 다시 바람 때문에 물에 빠져갈 때가 많기 때문에 지금 주님 보세요.
그 전에도 여러분은 다 이기고 여기까지 온 거예요. 여러분, 그 속에서도 여러분은 걸었던 분들이. 하나님 내게 다시 이 은혜가 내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 그때는 목사님 젊어서 그랬었어요. 그때는 젊었다니까요. 우리가 젊었어도 지금 젊은 것들 안 해. 젊다고 하는 게 아니야. 제가 봤더니 은혜야. 정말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은혜. 그러니까 바람이 있었는데도 바람을 이겨버린 거예요. 차단돼 버린 거예요. 우리가 방충망 막 하듯이 방풍망도 있더라고요. 바람을 막는 창문 막 그런 막 붙이더라고요. 그때는 내 은혜가 내 눈에 내 가슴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바람이 들어오지 못하는 방풍제가 됐던 거예요. 방풍제를 다시 붙이셔야 돼요. 조그마한 바람에도 하나님 그 바람이 내게 못 들어오게 해주세요. 그 바람이 나를 휘젓지 못하게 해주세요. 다시금 굳건하게 여러분의 발이 견고하게 이 물이다 할지라도 서는 정도가 아니라 걸었다니까요. 근데 물 위를 걷는 게 자랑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는 게 내 자랑이 되고 그게 우리의 최고의 목적이 되셔야 돼요. 내가 물 위를 걷고 있네? 가 아니야. 어, 그, 그러다가는 순간에 빠져버려요. 나는 주님 보고 있네. 자꾸 물 위에 관심 갖지 말아요. 그러니까 바람도 보이고 뭣도 보이고 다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 바라보세요. 옆 사람을 보면서 그래요. 당신 안에 예수님이 보이네. 한번 해보세요. 눈곱 보이네, 코털 보이네 하지 말고 가까이서 당신 안에 예수님이 보이네. 당신은 내 바람이야. 그러지 말고 내가 당신 때문에 오늘도 빠져 빠져 빠져. 당신은 내 바람이야. 그러지 말고 당신이 아무리 바람이 제기차게 나를 불고 빠뜨리려고 해도 나는 당신 속에 예수님이 보이네. 하나님 여러분은 얼마나 불쌍히 여기는지 몰라요. 이거 반드시 이기세요. 여러분 면류관 받을 거예요. 하나님 불쌍히 여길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이 고난을 주고 어려움을 주는 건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예수그리스도 나타날 때에 칭찬과 영광을 얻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상 받을 것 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뭐 한 게 있어야지. 하나님 내게 이것을 통해서 그 은혜를 받아 누리게 하려고. 너 그렇게 살았던 거 불쌍히 여기신 하나님.
진짜 여러분 화낼 게 아니라요, 하나님 앞에 그렇게 말하세요. 하나님 나 불쌍하죠. 이 바람 속에서도 그도 주님 바라본다고 막 이렇게 이렇게 막 기어서라도 이 무리를 걸으려고 하고 이렇게 몸부림을 치는 내가 불쌍하죠. 주님 여러분을 불쌍히 여기세요. 알아요. 얼마나 많은 바람이 우리에게 있고 내 마음을 실족하게 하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물질도 큰 바람이에요. 염려되는 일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에 대해서도 어느 때는 제 자녀가 내 바람인 것처럼 저것이 어떻게 될까 근심되는 그런 모습도 있어요. 질병도 우리에게 바람이 돼. 어느 분하고 어제 전화를 하는데 우리 권사님이 목사님 저 그거에 하나도 안 무서워요. 깜짝 놀랐어요. 그게 큰 병인데 나라, 나도 쓰러져, 쓰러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아니 하나도 안 무섭대. 그게 뭐가 무서워요 목사님? 와, 그분은 질병의 바람을 이겨버리는 거예요. 지금까지 주님 나 살게 했는데 그게 뭐가 무서워요? 그가 더 어려운 것도 이겨왔는데 저 이것도 이겨버릴 거예요. 바람을 이겨버리네. 그 엄청난 질병이라고 판명이 지금 되고 있고 전이 되는지 막 검사 들어가고 있는데 이겨버릴 거 있고 뭐가 부정해요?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할 것 같아요? 그 질병이 바람처럼 안 보일 것 같으세요? 소화불량도 아니고 채, 체증 걸린 것도 아니고 손 따가지고 피 좀 빼면 탁 풀어질 체증도 아니고 전이검사하는 사람이 목사님 이거 뭐가 문제예요? 하나도 안 무서워요. 근데 그 마음에 그래도 무섭겠지. 저 걱정 안 끼치려고 하는 말씀이겠지. 그러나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저런 바람을 이겨? 어떻게 안 빠져들어가? 마귀가 너 이러다 안 빠져! 그러면 내가 이런 바람을 불어치면 너 어떨 거야? 여러분 우리를 그냥 얼마나 빠지게 하려고 하는지 몰라요. 너 이래도 너 이래도 그럴 때 여러분 나는 죽어도 예수님만 볼 거야. 여기까지 게 뭐예요? 우리가 좀 그런 믿음의 고백을 난 처음 들었어요. 목사님 어떻게 하면 좋아요? 어떻게 하면 좋아요? 오히려 나를 위로하는, 오히려 나를 걱정하고. 목사님 짐돼서 어떻게 해요? 나를 오히려 염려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 주님 바라보면서 그런 질병도 우리의 바람이 돼요. 솔직히 이 돈이 어떻게 가고 있나, 이것도 진짜 바람이 돼요. 솔직히 왜 바람이 없어요? 갖가지 삶에 바람이 있어요. 근데 기억하세요. 지금까지도 그 속에서도 여러분은 걸었어. 뭐 내가 언제 뭐 물을 걸어봤어요? 내가 뭐 전주천도 못 걸어봤는데 내가 무슨 걸어봤어요? 지금까지 산 그것이 지금까지도 걸어왔게 했던 거예요. 지금까지도 이기고 왔어. 지금까지도 주님 때문에 여기까지 걸어서 온 거예요. 그때는 좋았고 지금은 나쁜 게 아니에요. 그때도 어려웠어. 근데도 걸어온 것 같던 게. 근데 뭐 새삼스레 그것이 막 커가지고 그거 없었어도 걸었고 있었어도 걸었는데 있었었다니까요. 그때도. 그걸 그 이경을 다 이기고 여기까지 왔는데 여러분 새삼스레 다시 그것이 보여져가지고 내 돈은 어떻게 돼? 내 인생은 어떻게 돼? 내 질병은 어떻게 돼? 갖가지 바람을 보게 되는 우리의 눈을 다시금 다시금 일으켜서 예수님 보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과 함께 배에 올랐더니 어떻게 됐다고요? 함께 배에 함께 오름에 바람이 그치는지라. 여러분 그칠 거예요. 이거 나 못 죽이는 거고요. 여러분 그쳐버릴 거예요. 여러분 담대하세요. 지금까지도 걸었어요. 담대하세요. 자꾸만 아 이거 더 어려워지고 막 경제는 이렇고 막 사회는 이렇고 막 어떻고 막 난리예요. 정말 막 이 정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막 이거 앞으로 막 뭐가 오네, 공항이 오네, 막 어려운 소리들이 엄청 많아요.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바람이 그치는지라. 주님과 함께 하십시다. 다시금 여러분, 내가 뭘 보고 이렇게 난리치고 내가 뭘 보고 지금 바다에 빠져들고 있는가, 내가 뭘 보고 있는가, 다시금 일어나셔야 돼요. 이게 쉬운 얘기고 맨날 다 아는 얘기인데 물이 걸었대. 그런데 여러분도 지금까지 걸어왔던 거였어요. 베드로 이야기만 그런 게 아니라 세상에 그 모진 험한 일을 당하면서도 믿음 잊지 않고 여기까지 온 여러분들은 벌써 물 위를 걸으신 분들이에요. 사람으로, 환경으로, 질병으로, 물질로 얼마나 많은 그 바람이 있었는데 지금 여러분 여기까지 살아나왔어요.
앞으로도 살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 바라보면서 주님 은혜 붙들고 바람이 그치는 걸 반드시 보게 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이루어지게 났을 때 여러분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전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소이다, 아들이소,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하나님 아들이네요. 하나님이시네요. 저라고 인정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은요, 여러분 우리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구십오 편 삼 절 사 절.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땅의 깊은 곳이 그의 손 안에 있으며 산들의 높은 곳도 그의 것이로다. 바다도 그의 것이라. 여러분, 그분이 주관하고 계세요. 어떤 바람뿐만 아니라 어떤 바다도 또 여러분 땅의 깊은 곳도 하늘의 높은 곳도 예수님의 손 안에 있어요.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이 지으셨도다. 우리는 딱 한 가지만 하면 돼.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하나님 인정해 드리면 돼요. 하나님 이런 하나님, 이렇게 행하시는 하나님, 바다도 그의 것이니 그분이 알아서 하겠지. 여러분이 걷는 이 바다의 무리도 하시겠지. 높은 산도 마찬가지고 땅도 마찬가지고 그분의 손 안에 있다고 하심을, 내가 해결하지 못해도 그분의 손 안에서 그분이 해결하신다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모든 염려 다 맡겨버리세요. 여러분, 우리가 바람 처리 못해요. 그러나 나는 예수님만 바라보면요, 예수님 바다, 바람을 그치게 해요. 저절로 알아서 기어. 저절로 알아서 그쳐. 여러분 괜찮아요. 맡겨버리세요. 예수님 하게 하세요. 여러분 근심한다고 키를 한 자라도 하지 못하는데 괜히 근심하다가 여러분 바다에 딱 빠져버리지 말고 맡겨버리십시다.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내가 서 있는 그 바다 물 위에 예수님도 함께 계시고 있고 그분이 돌보세요. 여러분 바람에게 눈을 크게 뜨고 말해요. 너 지금까지 내 바람 노릇 했지? 그러나 나는 지금까지 또 걸었고 앞으로도 걸을 거야.
너는 그치게 될 거야. 여러분, 바람에게 똑똑하게 이야기해요. 너는 나를 흔들 바람이 못돼. 여러분, 아우 바다, 바람아 어떻게 그러지 말고 여러분 더 크신 주님의 이름의 능력을 믿어드리세요. 그리고 맡겨버리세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있는 모든 것, 민수기 십사 장 구 절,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이 하나님 말씀만 따라가면 돼. 여러분은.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주님의 함께함을 누리세요. 여호수아 갈렙이 그들은 우리의 먹이다. 지금까지 나를 두려웠던 이 바람이 내 먹이였단 말이에요. 먹이에요, 먹이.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하라. 그리고 여러분에게 상급 주려고 하는, 불쌍, 차라리 당하고 불쌍해지세요. 그거 하나님이 오히려 갚으세요. 그리고요, 막 이랬다고 막 화내고 성질내지 마세요. 여러분, 바람 때문에 막 요동치지 마세요. 세상 말로요, 너 그래라 해버려요. 너 그래라 해버려요. 그 바람 갖고 싸우지 마세요. 그냥 주님만 바라보세요. 그러면 그거 그쳐버릴 거예요. 근데 막 이 바람 때문에 너 왜 그랬어 저랬어 막 그러다 보면 여러분 우리가 거기에 빠져버려요. 내비둬요. 내가 바람과 싸우려고 하지 말고 예수님 잡으세요. 여러분, 그들의 보호자는 떠나버렸고 예수님은 나와 함께하고 계세요. 내 마음이 아직도 편치 않아. 목사님 내 속이 그래. 난 지금 물 위를 못 걷고 있는 것 같아. 지금 바다 바다에 또 빠져버린 것 같아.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즉시 손을 내밀어서 베드로를 건져줬던 것처럼 오늘 다 나오셔야 돼요. 나 오늘 바다에서 다 나오셔서 예수님과 함께 배어 오르듯이 여러분의 삶이 이제 편안해지고, 사랑하는 여러분, 바람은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로 그치는지라. 거기에 여러분이 인생을 맡기지 마세요. 아무것도 아닌 거에 그러지 말고 그냥 여러분 바람아 잘가 빠이빠이 하고 웃으면서 그냥 보내버려요. 너 그래라. 제발 좀 보내요 웃으면서. 그거 갖고 막 몸부림치지 마세요. 그냥 빠이빠이 잘가 안녕 그러면서 여러분 또 그러려면 그래라. 그래도 예수님 나와 함께해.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어떤 것도 여러분을 주관하게 하지 못하게 하고 모든 게 주의 손 안에 있어요. 바다도 그의 것이라. 근데 그분이 그거 하나 못 다스려 주시겠어요? 예수님 잡고 있으면 막 그것 때문에 막 마음 상하고 낙심하고 몸부림치지 않고 지금 주님과 함께하고 있으면 그 전에도 걸었다니까. 앞으로도 걸어. 걱정하지 마세요. 염려하지 마세요. 새삼스레 막 큰일 난 것처럼 이야기하지 말아요. 새삼스레 바람 보고 겁에 떨지, 떨지 마시고, 이때도 내가 걸었고 앞으로도 걸을 거야. 나는 주님 바라보고 걸을 거야. 나는 반드시 바람이 그치, 어떻게 그치는지를 나는 보고야 말 거야. 이 크신 예수님, 여러분의 예수님이심됨을 믿음으로 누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도 주님 바라보라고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한다고 하면서도 하나님 지금까지도 무리를 걸었다고 하는 우리가 하나님 수시로 작은 어떤 일에도 그 말에도 모습에도 환경에 되어지는 모든 일 속에서 바다의 바람을 보고 빠졌던 베드로처럼 하나님 허우적거리고 살았던 거 오늘 다 나오게 하여 주시고 바다에서 다 건져주시고 주님과 함께 배에 오르고 바람이 그쳐지게 하시는 그 은혜를 누려지는 귀한 예배의 자리 되고 오늘 말씀을 들은 모든 심령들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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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내가 이 시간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는 저들의 심령에 있는 모든 바람은 예수 피로 다 그치게 될지어다.
아멘. 아멘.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서 바람이 다 처리되게 하시고 하나님 온전히 예수님과 함께 배에 오르는 복된 예배의 자리, 오늘 응답받고 돌아가는 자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